여보, 나야. 당신이 그토록 역겹다던 바로 그 여자. 수술 후 붕대를 푼 내 얼굴을 본 남편의 눈이 지진이라도 난 듯 흔들렸다. 아이들은 낯선 여자를 보듯 내게서 한 걸음 물러섰다. 남편은 사시나무 떨듯 떨며 말했다. 너 누구야? 내 마누라 얼굴이 아니잖아. 나는 차갑게 웃으며 대답했다. 이제야 좀 사람 같아? 당신이 망가뜨린 내 인생, 이제부터 하나씩 되돌려 받을 거야. 각오해. 결혼 10년 차, 슬하에 초등학교 3학년 아들과 1학년 딸을 둔 정혜, 42는 여느 때처럼 분주한 아침을 보내고 있었다. 남편 현수, 45는 소파에 앉아 신문을 보고 있었고 아이들은 식탁에 앉아 투정을 부렸다. 겉보기엔 단란하고 평범한 가정의 풍경. 하지만 그 평온함 아래에는 시한폭탄처럼 아슬아슬한 균열이 자리 잡고 있었다. 엄마, 소시지 더 줘. 엄마, 나 계란 프라이 반숙으로 해달랬잖아. 아이들의 요구에 정혜는 땀을 뻘뻘 흘리며 주방을 오갔다. 두 번의 출산과 혹독한 육아는 그녀에게 극심한 산후 우울증과 30kg이 넘는 체중을 남겼다. 예전에 날씬하고 생기 넘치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거울 속에는 푸석푸석한 피부와 축 처진 뱃살을 가진 낯선 여자가 서 있었다. 아침부터 뭘 그렇게 꾸역꾸역 처먹어? 그러니 살이 찌는 거야? 밥맛 떨어지게. 신문을 보던 현수가 경멸 어린 눈빛으로 정혜를 쏘아보며 말했다. 정혜의 손에 들려있던 식빵 조각이 힘없이 접시 위로 떨어졌다. 또 시작이구나. 결혼 초 다정했던 남편은 정혜가 살이 찌기 시작하면서 180도 다른 사람으로 변했다. 그의 언어폭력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고 이제는 일상이 되어버렸다. 여보, 아침 식사 준비 다 됐어요. 어서 드세요. 정혜는 애써 웃으며 남편을 불렀다. 하지만 현수는 코웃음을 치며 그녀를 위아래로 훑어보았다. 너랑 마주 앉아 밥 먹을 생각하니 속이 울렁거린다. 내 얼굴만 봐도 토할 것 같아. 냄새나는 돼지 새끼. 돼지 새끼. 그 말이 비수처럼 정혜의 가슴에 박혔다. 아이를 낳고 키우느라 자신을 돌볼 틈도 없었다. 우울증 약을 먹으며 겨우 버티는 하루하루였다. 남편의 따뜻한 위로 한마디면 다 괜찮아질 것 같았지만 돌아오는 건 경멸과 냉대뿐이었다. 아빠 말이 맞아? 엄마 뚱뚱해서 싫어. 우리 친구 엄마들은 다 예쁜데.
아들 민준이가 아빠의 말을 거들었다. 딸 서현이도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엄마, 유치원에 오지 마, 창피해. 아이들의 순진한 얼굴에서 나온 잔인한 말들이 정혜의 심장을 갈기갈기 찢어놓았다. 남편이 아이들 앞에서 서슴없이 자신을 비난하고 조롱한 결과였다. 아이들은 아빠의 시선을 그대로 학습했고 엄마를 무시하고 상처 주는 것을 당연하게 여겼다. 그날 밤, 정혜는 잠든 아이들의 얼굴을 보며 소리 없이 울었다. 이 지옥 같은 현실을 언제까지 버텨야 할까? 그녀의 마음속에서 무언가 단단히 결심이 서고 있었다. 이대로 무너질 수는 없었다. 나 자신을 위해, 그리고 언젠가 엄마를 이해해줄 아이들을 위해 이 지독한 균열을 메우고 다시 일어서야만 했다. 변화는 하루아침에 오지 않았다. 정혜는 남편과 아이들의 냉대를 견디며 조용히 자신만의 싸움을 시작했다. 새벽에 일어나 동네를 뛰고 굶주린 배를 물로 채웠다. 하지만 오랜 시간 방치된 몸은 쉽게 말을 듣지 않았고 남편의 조롱은 더욱 심해졌다. 꼴값 떨고 있네. 작심삼일이지. 내가 그러면 뭐 달라질 것 같아. 그냥 그렇게 평생 돼지처럼 살아. 현수는 정혜가 운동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비웃음을 날렸다. 정혜가 차린 저녁상 앞에서 이딴 걸 먹으라고 차렸냐? 돼지 사료도 이것보단 낫겠다며 밥상을 엎는 일도 부지기수였다. 정혜는 묵묵히 밥상을 치우며 눈물을 삼켰다. 부부관계는 이미 파탄난 지 오래였다. 현수는 정혜의 몸을 볼 때마다 역겹다며 잠자리를 거부했다. 어쩌다 한 번씩 자신의 욕구를 채우기 위해 정혜를 찾을 때도 그는 불 꺼진 방에서 정혜의 얼굴조차 보려 하지 않았다. 그에게 정혜는 더 이상 사랑하는 아내가 아닌 성욕을 배설하는 도구에 불과했다. 내 몸뚱어리 좀 봐, 무슨 통나무 같아. 여자가 아니라 그냥 고깃덩어리지. 그의 잔인한 말들은 정혜의 자존감을 바닥까지 끌어내렸다. 그녀는 점점 더 위축되었고 사람들 앞에 나서는 것이 두려워졌다. 아이들 학부모 모임에도 나가지 못했고 동네 마트에 가는 것조차 큰 용기가 필요했다. 아이들의 태도도 날이 갈수록 심각해졌다. 민준이는 학교에서 엄마에 대한 험담을 늘어놓았고 그 때문에 싸움을 하기도 했다. 하지만 민준이는 결코 사과하지 않았다. 오히려 엄마가 뚱뚱해서 창피한 게 사실이잖아 라고 소리치며 정혜에게 상처를 주었다. 서현이는 그림일기에 우리 엄마는 돼지라고 그려놓았다. 가장 큰 상처는 시어머니의 방문이었다.
겉으로는 정혜를 위하는 척했지만 그녀의 말 속에는 날카로운 가시가 숨어 있었다. 아가, 너 관리 좀 해야겠다. 이러다 현수 바람나겠다. 남편 사랑받으려면 여자가 꾸밀 줄도 알아야지. 시어머니는 아들 편에서 정혜를 압박했다. 정혜의 산후 우울증이나 힘든 육아는 안중에도 없었다. 오로지 여자로서의 의무를 다하지 못하는 며느리를 탓할 뿐이었다. 그들 모자에게 정혜는 한 명의 인격체가 아니었다. 밤마다 정혜는 악몽에 시달렸다. 남편과 아이들, 시어머니가 자신을 둘러싸고 손가락질하며 돼지라고 놀리는 꿈에서 깨어나면 온몸이 식은땀으로 젖어 있었다. 그녀의 마음은 곪아 터지기 직전이었다. 상처는 점점 더 깊어졌고 그 누구에게도 기댈 곳 없는 정혜는 어두운 터널 속에 홀로 갇힌 기분이었다. 이제 이 터널의 끝은 어디인지, 빛은 존재하는지조차 알 수 없었다. 가족이라는 울타리는 더 이상 정혜에게 안식처가 아니었다. 그곳은 매일같이 그녀를 할퀴고 상처내는 전쟁터였다. 그리고 마침내 그녀를 절망의 끝으로 내몰았던 결정적인 사건이 터지고 말았다. 그날은 딸 서현이의 초등학교 입학식 날이었다. 정혜는 며칠 밤을 새워 서현이가 좋아할 만한 예쁜 원피스를 만들었다. 조금이라도 단정해 보이고 싶어 미용실에 가서 머리도 하고 서툰 솜씨로 화장도 했다. 하지만 거울 앞에 선 자신의 모습은 여전히 초라하고 뚱뚱했다. 학교에 도착하자 주변 엄마들의 시선이 느껴졌다. 화사하게 차려입은 날씬한 엄마들 사이에서 정혜는 유독 튀었다. 수군거리는 소리가 환청처럼 들려왔다. 입학식이 끝나고 가족끼리 사진을 찍는 시간. 현수는 마지못해 정혜와 아이들 곁에 섰다. 그때 서현이의 담임 선생님이 다가와 인사를 건넸다. 서현이 아버님, 어머님이시죠? 서현이가 참 예쁘고 똑똑해요. 현수는 사람 좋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아, 네, 제가 아빠입니다. 얘는 저희 집 애들 봐주는 아줌마고요. 순간 정혜의 머릿속이 새하얗게 변했다. 아줌마라고? 수많은 학부모와 교사들 앞에서 남편은 아내인 자신을 가사도우미 아줌마라고 소개했다. 주변 사람들이 웅성거렸다. 정혜는 얼굴이 불타는 것 같아 고개를 들 수 없었다. 더욱 비참했던 것은 아이들의 반응이었다. 민준이는 아빠의 말이 웃긴다는 듯 낄낄거렸고 서현이는 정혜의 옷자락을 잡고 있던 손을 슬그머니 놓아버렸다. 그 작은 손길이 세상의 전부였던 딸의 거부가 정혜의 심장을 산산조각 냈다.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 정혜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눈물조차 흐르지 않았다. 마음 한구석이 텅 비어버린 것 같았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현수는 기다렸다는 듯 폭언을 쏟아냈다. 쪽팔려 죽는 줄 알았네. 누가 너더러 그딴 옷 입고 오래? 뚱뚱한 몸에 촌스러운 옷까지 완전 최악이야. 내가 당신 같은 여자랑 산다는 게 알려지는 게 얼마나 수치스러운지 알아? 그 순간 정혜의 내면에서 무언가 툭 하고 끊어졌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더 이상 이렇게 살 수는 없었다. 이것은 삶이 아니었다. 천천히 죽어가는 과정일 뿐이었다. 그날 밤 정혜는 뜬 눈으로 밤을 새웠다. 수년간 겪었던 서름과 고통, 그리고 오늘 겪은 치욕적인 모멸감이 파도처럼 밀려왔다. 이대로 죽어버릴까 수십 번도 더 생각했다. 하지만 아이들의 얼굴이 아른거렸다. 비록 지금은 자신에게 상처를 주지만 언젠가는 엄마의 진심을 알아줄 아이들. 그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이렇게 무너질 수는 없었다. 동이 틀 무렵 정혜는 결심했다. 이 지옥에서 벗어나기 위한 마지막 발버둥. 그것은 바로 완벽한 변화였다. 남편이 그토록 경멸하던 자신의 몸과 얼굴을 완전히 바꾸는 것, 그들을 경악하게 만들고 자신을 무시했던 대가를 처절하게 되돌려주는 것, 절망의 끝에서 그녀의 차갑고도 뜨거운 복수가 시작되고 있었다. 절망의 끝에서 정혜는 칼을 갈기 시작했다. 그녀의 첫 번째 반격은 조용하지만 철저했다. 가장 먼저 찾아간 곳은 정신과 병원이었다. 수년간 그녀를 짓눌러왔던 산후 우울증. 의사는 정혜의 이야기를 잠자코 듣더니 따뜻한 목소리로 말했다. 그동안 혼자서 정말 힘드셨겠어요. 이제부터라도 괜찮아요. 정혜 씨는 아프신 거예요. 절대 의지가 약하거나 나약해서가 아니에요. 의사의 그 한마디에 정혜는 참았던 눈물을 쏟아냈다. 누군가에게 처음으로 위로받는 순간이었다. 꾸준한 상담과 약물 치료를 병행하자 짙은 안개 속에 갇혀있던 것 같던 그녀의 마음에 희미하게나마 빛이 들기 시작했다. 세상을 긍정적으로 바라볼 힘이 조금씩 생겨났다. 다음 단계는 다이어트였다. 예전처럼 무작정 굶는 방식이 아니었다. 전문 트레이너를 찾아가 자신의 몸 상태를 정확히 진단받고 체계적인 운동 계획과 식단을 짰다. 남편이 출근하고 아이들이 학교에 간 사이 정혜는 헬스장에서 땀을 흘렸다. 근육이 찢어지는 고통과 숨이 턱까지 차오르는 순간에도 그녀는 입학식 날 남편의 경멸 어린 눈빛과 아이들의 외면을 떠올리며 이를 악물었다. 이까짓 고통, 내가 당한 모욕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그녀는 단순히 살을 빼는 것이 아니었다.
지난 10년간 자신을 억압했던 모든 것들을 땀과 함께 배출해내고 있었다. 하루하루 달라지는 몸의 변화는 그녀에게 작은 성공의 기쁨을 안겨주었다. 5kg, 10kg, 20kg. 체중계 숫자가 줄어들수록 정혜의 자존감은 조금씩 차올랐다. 마지막 단계는 성형외과 상담이었다. 출산과 급격한 체중 변화로 인해 탄력을 잃고 처진 피부, 깊어진 눈가의 주름, 삶의 고단함이 새겨진 얼굴. 정혜는 지난 몇 년간 남편 몰래 틈틈이 모아온 비상금을 꺼냈다. 남편이 생활비에서 떼어먹는다며 무시했던 돈, 친정 부모님이 용돈으로 쥐어주셨던 돈을 한 푼 두 푼 모은 것이었다. 성형외과 의사는 그녀의 얼굴을 보며 말했다. 어머니, 그동안 마음고생이 심하셨네요. 얼굴에 다 쓰여 있어요. 제가 다시 웃게 해드릴게요. 정혜는 가장 신뢰가 가는 병원을 선택하고 수술 날짜를 잡았다. 수술대에 눕는 순간 두려움보다는 설렘이 더 컸다. 이것은 단순한 수술이 아니었다. 과거의 자신과 완벽하게 이별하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신성한 의식과도 같았다. 정혜의 변화를 남편과 아이들은 처음에는 눈치채지 못했다. 그들에게 정혜는 여전히 뚱뚱하고 무시해도 되는 존재였을 뿐 그녀의 내면과 외면에서 일어나는 거대한 변화에 관심을 가질 이유가 없었다. 정혜 역시 굳이 티를 내지 않았다. 그녀의 반격은 이제 막 서막을 올렸을 뿐 가장 극적인 순간을 위해 그녀는 조용히 하지만 가장 확실하게 자신을 단련하고 있었다. 정혜의 변화가 눈에 띄기 시작하자 현수는 불안감을 감추지 못했다. 살이 빠지고 표정이 밝아진 아내의 모습은 그에게 낯설고도 불쾌한 것이었다. 그가 통제하고 무시할 수 있었던 뚱뚱한 아내가 자신의 손아귀에서 벗어나려는 듯한 느낌. 현수의 악랄한 역습이 시작되었다. 요즘 살 좀 빠졌다고 아주 신났네. 근데 그래봤자 아줌마야. 쭈글쭈글한 살가죽은 어쩔 건데? 돈 아까운 줄 모르고 헬스장에 돈 갖다 바치고 퍽이나 좋겠다. 현수는 정혜의 노력을 사사건건 비아냥거렸다. 정혜가 닭가슴살과 샐러드로 저녁을 먹고 있으면 일부러 옆에서 기름진 치킨과 피자를 시켜 먹으며 유혹했다. 아이들에게는 너희 엄마 불쌍하지도 않냐? 저것만 먹고 어떻게 사냐? 다 너희 예뻐지라고 저러는 것도 아닌데 라며 정혜를 이기적인 엄마로 몰아갔다. 정혜가 큰마음 먹고 산 새 옷을 입은 날에는 그 옷은 또 어디서 났어? 집구석에 돈이 썩어나는 줄 아나 보네. 당신 몸뚱이에 그런 옷 입는다고 뭐가 달라져? 돼지 목에 진주 목걸이지 라며 옷을 잡아 찢을 듯이 굴었다. 그의 방해는 점점 더 노골적이고 치졸해졌다. 정혜가 모아둔 비상금을 발견하고는 어디에 쓸 거냐며 윽박질렀다.
정혜가 끝까지 입을 열지 않자 현수는 그 돈을 빼앗아 자신의 술값과 유흥비로 탕진해버렸다. 이 돈, 원래 내 돈이었어. 내가 벌어다 준 돈으로 내가 비상금을 만들어? 어디다 쓰려고? 딴 놈이라도 만나는 거냐? 그는 정혜를 의심하고 그녀의 모든 행동을 감시하려 들었다. 정혜의 휴대폰을 뒤지는 것은 일상이었고 헬스장에 누구와 함께 가는지, 트레이너가 남자인지 여자인지까지 집요하게 캐물었다. 그의 집착은 정혜를 향한 애정이 아니라 자신의 소유물을 잃고 싶지 않은 비뚤어진 욕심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시어머니까지 가세했다. 현수에게 정혜의 변화에 대해 전해들은 시어머니는 한걸음에 달려와 정혜를 다그쳤다. 아가, 너 요즘 딴 생각 품고 있는 거 아니니? 살림하는 여자가 몸 가꾸는 데만 정신이 팔려서야 쓰겠니? 남편 기죽이는 것도 정도가 있지? 내가 그러면 현수가 밖에서 겉돌게 되는 거야? 모든 것이 정혜의 탓이었다. 그녀가 살이 찐 것도 살을 빼는 것도 그들 가족에게는 문제였다. 정혜는 깨달았다. 이들은 결코 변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자신이 어떤 노력을 하든 이들은 자신을 존중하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하지만 현수와 시어머니의 역습은 오히려 정혜의 결심을 더욱 굳건하게 만들었다. 그들의 추악한 방해 공작은 정혜에게 더 큰 복수의 명분을 주었다. 빼앗긴 비상금은 친정 부모님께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도움을 요청했다. 딸의 눈물 어린 호소에 부모님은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셨다. 이제 주사위는 던져졌다. 정혜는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았다. 악연의 역습이 거셀수록 그녀의 반격은 더욱더 강하고 날카로워질 터였다. 수술 날짜는 코앞으로 다가왔다. 정혜는 친정에 며칠 다녀오겠다는 거짓말을 하고 집을 나섰다. 현수는 귀찮다는 듯 손을 휘휘 저을 뿐 그녀가 어디를 가는지 무엇을 하는지 관심조차 없었다. 수술은 성공적이었다. 며칠간의 고통스러운 회복 기간을 거쳐 붕대를 푼 날 정혜는 거울 앞에 서서 한참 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 거울 속에는 낯선 여자가 서 있었다. 날렵한 턱선, 오똑한 콧날, 생기 넘치는 눈매. 지난 10년의 세월과 고통의 흔적은 온데간데 없었다. 다이어트로 되찾은 몸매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얼굴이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정혜의 발걸음은 그 어느 때보다 가벼웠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거실은 돼지우리처럼 난장판이었다. 현수는 소파에 누워 TV를 보고 있었고 아이들은 과자 부스러기를 흘리며 게임에 열중하고 있었다. 누구세요? 가장 먼저 정혜를 발견한 것은 딸 서현이었다.
낯선 여자의 등장에 아이들은 경계의 눈빛을 보냈다. 그 소리에 고개를 돌린 현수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그의 눈이 믿을 수 없다는 듯 커졌다. 누구신데 남의 집에 함부로 들어옵니까? 정혜는 천천히 선글라스를 벗었다. 그리고는 차갑고도 매혹적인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여보, 나야. 당신이 그토록 역겹다던 바로 그 아내, 정혜. 현수의 입이 떡 벌어졌다. 그는 귀신이라도 본 사람처럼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 뒷걸음질 쳤다. 거짓말. 내 마누라가 저렇게 예쁠 리가 없어. 너 누구야? 아이들 역시 충격에 휩싸였다. 자신들이 돼지 엄마라고 놀리던 엄마가 맞는지 눈을 비비며 확인했다. 이제야 좀 사람 같아 보여? 당신이 매일 밤 고깃덩어리 같다며 밀쳐내던 그 몸, 돼지 사료나 먹으라며 밥상을 엎던 그 아내 맞아. 정혜는 얼어붙은 현수에게 한 걸음씩 다가갔다. 그녀의 목소리는 얼음장처럼 차가웠다. 이제 당신 차례야. 당신이 나한테 했던 모든 짓들 고스란히 돌려받을 준비는 됐어? 현수는 공포에 질려 주저앉았다. 그는 다급하게 정혜의 발목을 잡으려 했다. 여보. 내가 잘못했어. 당신 이렇게 예쁜 줄 몰랐어. 우리 다시 시작하자, 응? 내가 앞으로 정말 잘할게. 그때 정혜가 품속에서 작은 녹음기 하나와 서류 봉투를 꺼내 테이블 위에 던졌다. 이것이 바로 그녀가 준비한 1차 반전이었다. 이게 뭔지 알아? 지난 몇 년간 당신이 나한테 쏟아냈던 폭언, 욕설, 전부 다 녹음해뒀어. 당신이 내 돈을 빼둬서 유흥업소에 드나들었던 카드 내역서도 여기 있고. 그리고 이건 이혼 소장이야. 정혜는 지난 몇 년간 남편의 폭언을 꾸준히 녹음해왔고 그의 외도 증거까지 수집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녀의 다이어트와 성형은 단순히 예뻐지기 위함이 아니었다. 완벽한 복수와 새로운 시작을 위한 치밀한 계획의 일부였다. 현수의 얼굴에서 핏기가 완전히 가셨다. 그는 자신이 얼마나 큰 실수를 저질렀는지, 자신이 상대하고 있는 여자가 과거의 그 무기력한 아내가 아니라는 것을 그제야 깨달았다. 최후의 결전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었다.
이혼 소장과 증거 자료들을 본 현수는 무릎을 꿇고 애원하기 시작했다. 정혜야, 제발 한 번만 용서해줘. 내가 정말 미쳤었나 봐. 다 내 잘못이야. 아이들을 봐서라도. 제발. 하지만 정혜의 마음은 흔들리지 않았다. 그녀는 차갑게 돌아섰다. 변호사를 통해 모든 절차를 진행하는 동안 정혜는 아이들을 데리고 친정으로 들어갔다. 아이들은 혼란스러워했지만 아름답고 당당해진 엄마의 모습에 이전처럼 함부로 대하지는 못했다. 며칠 후 현수에게서 전화가 걸려왔다. 만나서 할 이야기가 있다는 그의 목소리는 술에 취해 엉망이었다. 정혜는 마지막으로 그의 이야기를 들어보기로 했다. 약속 장소에 나타난 현수는 며칠 사이에 폭삭 늙어 있었다. 왜 그랬어? 내가 당신한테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정혜의 질문에 현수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충격적인 사실을 털어놓기 시작했다. 사실, 나 회사에서 몇 년 전에 구조조정 당했어. 현수는 명문대를 나와 대기업에 다니는 것을 평생의 자랑으로 여겼던 사람이었다. 하지만 급변하는 시대에 적응하지 못하고 회사에서 내몰렸던 것이다. 그는 가족에게, 특히 아내에게 무능력한 모습을 보이기 싫어 그 사실을 숨기고 매일 아침 출근하는 척하며 공원을 전전하거나 PC방에서 시간을 보냈다고 했다. 그러면서 모아둔 돈과 퇴직금은 주식 투자로 모두 날려버렸던 것이다. 자신의 무능력함과 실패에 대한 분노, 그리고 성공한 친구들에 대한 열등감. 그 모든 화풀이 대상이 바로 가장 만만했던 아내, 정혜였던 것이다. 정혜가 살이 찌고 우울증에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며 그는 자신의 초라함을 감추기 위해 오히려 아내를 더 짓밟고 무시하며 자신의 자존감을 지키려 했던 지극히 비겁하고 이기적인 행동이었다. 당신이라도 나보다 잘나 보이는 게 싫었어. 당신이 예뻐지고 행복해지면 정말 나만 혼자 비참하게 남겨질 것 같아서. 그래서 당신을 망가뜨리고 싶었어. 미안해. 정말 미안해. 현수는 어린아이처럼 엉엉 울며 자신의 치부를 드러냈다. 숨겨진 진실은 추악하고 비참했다. 정혜는 그의 고백을 들으며 만감이 교차했다. 동정심이 들기도 했지만 그 어떤 이유도 지난 10년간 자신이 당했던 고통을 정당화할 수는 없었다. 그의 열등감이 한 사람의 인생을 얼마나 처참하게 망가뜨렸는가. 정혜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다. 당신의 사정은 딱하지만 용서는 할 수 없어. 당신은 남편으로서도 아버지로서도 자격이 없어.
이제 우리 각자의 인생을 사는 거야. 그게 당신과 나, 그리고 아이들을 위한 최선의 길이야. 그것이 그들의 마지막 대화였다. 현수의 숨겨진 진실은 정혜에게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았다. 그녀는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오롯이 자신과 아이들의 미래를 향해 나아가기로 결심했다. 이혼은 생각보다 순조롭게 진행되었다. 현수는 정혜가 제시한 모든 증거 앞에서 어떤 반박도 하지 못했다. 재산 분할과 양육권 모두 정혜에게 유리하게 결정되었다. 그는 위자료를 지불하고 매달 양육비를 보내기로 약속했다. 정혜는 아이들과 함께 작은 아파트로 이사했다. 새로운 보금자리에서 그녀는 아이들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노력했다. 처음에는 어색해하던 아이들도 밝고 자신감 넘치는 엄마의 모습에 서서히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정혜는 저녁마다 아이들을 앉혀놓고 차근차근 설명해 주었다. 아빠와 헤어지게 된 이유, 그리고 엄마가 왜 변해야만 했는지에 대해서. 엄마가 예전에는 많이 아팠어. 몸도 마음도. 그래서 민준이랑 서현이한테 많이 웃어주지 못해서 미안해. 하지만 이제는 괜찮아. 엄마는 이제부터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될 거야. 우리 아들, 딸이랑 같이. 어느 날 저녁, 민준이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엄마, 미안해요. 내가 뚱뚱하다고 놀려서 옆에 있던 서현이도 울먹이며 말했다. 나도 미안해, 엄마. 정혜는 아이들을 꼭 껴안았다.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다. 상처가 완전히 아문 것은 아니었지만 이 순간 그녀는 모든 것을 용서받은 기분이었다. 시간이 흘러 정혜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산후 우울증과 자존감 문제로 힘들어하는 여성들을 위한 상담센터를 열 준비를 시작했다. 그녀의 이야기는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알려졌고 많은 여성들이 그녀에게 응원과 지지를 보냈다. 그녀는 더 이상 누군가의 아내나 엄마가 아닌 서정혜라는 자신의 이름으로 당당하게 세상에 섰다. 가끔 창밖을 보며 정혜는 생각에 잠겼다. 현수에 대한 미움이나 원망은 이제 거의 남아있지 않았다. 다만 한때 사랑했던 남자의 비겁한 자기 방어가 한 가정을 어떻게 파괴했는지에 대한 씁쓸함이 남을 뿐이었다. 그녀는 이 모든 시련이 자신을 더 단단하고 강한 사람으로 만들기 위한 과정이었다고 믿기로 했다. 햇살 좋은 오후, 정혜는 아이들의 손을 잡고 공원으로 산책을 나섰다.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봄바람처럼 싱그러웠다. 그 모습을 보며 정혜는 희미하게 미소 지었다. 그녀의 진짜 인생은 이제부터 시작이었다. 고통스러웠던 과거는 뒤로 하고 그녀 앞에는 새로운 희망과 행복만이 가득할 터였다.
상처는 깊었지만 그 상처 위에 더 아름다운 꽃을 피워낼 것이라는 것을 그녀는 이제 믿어 의심치 않았다. 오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삶에도 혹시 말 못할 상처가 있다면 오늘 주인공의 용기를 보며 작은 위로와 희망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욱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